괜히 헛소리 하는 거나 또 보고 또. 자, 1528번을 보면 얘는 나중에 우리가 시험 대비 교재를 보면 제가 정확한 연도는 기억 안 나는데 국제고에서도 기출이 됐었고 다른 일반고에서도 비슷한 아이디어로 출제된 적 있습니다. 얘는 대칭이동 중에 패턴화해서 공식화해서 풀어내긴 좀 어려워요. 조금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야 되는 문제. 일단 문제의 두 점, 마이너스 4,4 랑 5,3은 좌표가 주어졌지. 소위 말하는 이 대칭이동 문제에서 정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문제를 읽고 판단해야 되는 건 정점을 어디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해야만 펼쳐서 직선이 나오는 건지 생각해 보시면 돼. 문제마다 조금씩 달라도. 자, 얘는 근데 선분 길이가 좀 많아요. 이건 또 y는 1이래. 불쾌하게. AP, PR. AP는 이거고요. 색깔을 다 다르게 할까 말까. 자, 이게 AP, 이게 PR, RQ, BQ. 자, 선분 길이 4개를 더했을 때 언제 최소가 되냐라고 했어요. 언제 최소가 되냐라고 했는데 일단 제가 펼쳐달라고 했죠. 적절히 펼치면 돼. 이거 적절이라는 말이 참 애매한데 적절히 최대한 직선이 나오게. 아까 당구대 문제 있었지? 이것도 여러 번 우리가 펼치지 않았습니까? 자, 먼저는 직선을 만들려면 내가 머릿속에 드는 생각이 지금 R점도 움직이는 점이죠. P랑 Q도 움직이는 점이지. 여기 문제의 정점은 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한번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지 않아? 이거 아래로 딱 대칭 이동해서 그 점을 R이라고 하면 이거나 이거나 같겠죠. 그럼 아래 보조선 뭘 그려볼 생각 먼저 해볼 수 있겠니? 이렇게 그리면 대칭 이동 그냥 편의상 R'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길이나 점점 그림이 삐뚤어진다. 이 길이나 같겠지. 예, 맞잖아. 자, 그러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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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 선분 길이의 합이 최소가 나오면 되는데 이제 지울게. 헷갈리니까 이쪽은 빼. 이게 최소 나오면 되죠? 또 어떻게 펼치면 될까 이제? 이거 붙잡고 그냥 펼쳐. 이게 적성에 맞고 쉬우신 분은 굉장히 쉬울 수도 있을 거야. 근데 얘는 어디에 관하여 펼쳐야 될까요 지금? X축이야, Y는 마이너스 1이야? Y는 마이너스 1에 대하여 펼쳐야겠죠. 펼친다라고 했을 때 물론 X축도 제가 또 보조선을 그리면 이렇게 되면 요 점이 여기로 갈 거예요. 이렇게 되고 다시 이거 제가 기호로 쓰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기호로 아니 그림으로 보여드릴게. 이 점은 제가 B'이라고 합시다. X좌표는 똑같겠죠, 얘랑. Y좌표가 얼마인지 한번 예상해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겠죠. 왜냐하면 여기가 3이고 마이너스 1이면 이 길이가 4지. 여기서 4만큼 빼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최종적으로 펼치고 펼쳤어. 이 세 번 꺾이는 선분 길이 합이 최소가 나오면 되겠죠. 그럼 항상 여기까지 만들어내셨으면 이 길이가 최소지. 결국은 마이너스 4,4와 5, 마이너스 5 사이의 거리가 그대로 구하라는 선분 길이 합의 최소값 나올 겁니다. 아, 맞습니까? 이건 뭐 다른 점의 좌표를 구하라는 것도 아니고 최소값만 구하면 되니까 루트 위에서 얘 빼고 제곱, 제곱. 자, 9루트 2 나오겠죠? 여러분들 보기에 4번에 있고 이해됐습니까?